이거 진짜 잘 나온다. 이렇게 찍어?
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
우와.
안다는 거 내가 꺼내줬다.
응.
내가 체육복 입고 처음에 체육복 입었거든요?
네.
근데 체육복 절대 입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내가 싹 다 갈아입혔어.
오늘 그 현진이가 신청한 데이트라니까요.
맞아. 내가 딱 구상까지 다 짜놨다니까요. 가야 돼 우리.
그럼 배고픈데 밥부터 먹고 하면 안 될까요?
어, 맞아요. 밥 먹기로 했어요, 바로.
오, 형 예쁜데 예쁜데? 예쁜데?
덥다.
문 열어줘야지.
어.
<laughs>
자기 타. 아, 잠깐만.
왜? 아! 잘 나온다, 잘 나온다. 벨트. 형 벨트 매세요.
아, 매야죠, 매야지.
오, 형 오늘 날씨 미쳤다.
저 날씨 좋네.
형 행, 행 어디 가지 우리?
행궁동.
행궁동 처음 가봅니다.
추억 한 번도 안 가봤어?
어.
촌놈이네.
어? 가자. 어, 이런 거 좋은데?
그럼 이 노래 춤 알아요?
네.
춤 춰줄 수 있어요?
같이 추시죠. 형 웨트장에서 잘 추잖아요.
전 잘 몰라가지고. 전 몰라가지고.
<laughs> 진짜 잘 나온다 이거. 오. 어, 괜찮다 괜찮다. <laughs> 귀엽다 귀엽다.
내 최애 향수.
구독자 우진 형이 제 향수라고 합니다.
이거 구하기 힘들어요. 근데 이제
괜찮다. 음, 나는 한번 르라보 거 쓰니까 르라보 거 이후로 못 쓰겠어.
나도 이거밖에 안 써.
음. 네잎클로버가 참 많네요.
부자죠?
네,
행운을 가져다 달라고.
좋네요. 저도 네잎클로버 좋아하는데 카메라만 들면 말투가 이상해. 편하게 해, 형. 형 원래 이 말투 아니잖아.
괜찮겠어?
아니.
오늘 뭐 한다고 했어요, 그래서?
오늘 일단 행담궁, 아니?
행궁동.
행궁동, 행궁동 가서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여러 가지 좀, 네, 다, 다 준비가 좀 잘 코스로 좀 바바바바 한 두 시간 정도의 코스.
준비돼 있어요? 확실해요?
오늘 룩 소개 좀 해주시죠.
저 원래 체육복 입고 나올라 했거든요.
<laughs> 근데 네.
근데 현진이가 체육복 입으면 안 된다고 계속 옷 입어라 해가지고 현진이가 코디해줬어요.
아니. 그죠. 아 근데 체육복은 좀 심했어요.
뭐 점심은 현진이가 사는 거야?
점심은
약 칠백 미터 앞 왼쪽
원래
어.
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계산하죠?
아, 그래?
어.
그러면 계산한 것까지 내가 찍을게.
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팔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<laughs> 컷.
됐다.
또 뭐, 뭐 듣지? 뭐 듣지? 뭐 듣지? 뭐 듣지? 어. 요새 띵곡.
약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이 노래 아세요?
알죠?
무슨 노래죠?
소나기요.
누가 부르죠?
변우석이요.
어?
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선재씨 아니세요?
아니요.
<laughs> 선재씨.
계속 이상한 프레임 씌우는데
어, 이상한 프레임이 아니라 진짜 닮아서 그런 거야, 형.
직진 방향입니다.
욕 많이 먹어요.
어, 누가 욕하죠?
어?
누가 욕해요?
주변에서 다 욕해요.
아니에요. 부러우니까 욕하는 거지. 한번 뽑아주시죠, 소나기. 그대는 선물입니다. 오늘 컨셉 선재와 데이트. 선재와 데이트입니다. 그럼 나 솔.
너 뭐야?
<laughs> 나 임솔.
그 선재라는 캐릭터 상대 배역이 누군데?
소리.
솔?
아, 김혜윤 배. 그 드라.
나 이거 보고 싶은데 아직 안 봤어.
난 어, 이걸 안 봤다고?
봤어?
어, 나 봤지.
다 봤어?
어, 다 봤지.
무슨 내용인데 정확하게? 보고 싶다. 봐야겠다.
진짜 재밌어. 완전 형 나오잖아.
내가 나온다고?
어, 그 닮았 닮았다.
나 안 나오는데? 원래 안 밟고
그 주차하는 우진이 형 보시죠. 후진.
후진 다해. 너 빼고.
나 나도 하지 알아. 오, 카메라 안 보고 사이드로 하네. <laughs>
당연하지. 카메라만 믿으면 안 돼.
오, 김우진. 오, 수정. 오.
봤어요?
방석도 방석도 낮았어요. <laughs> 잘 나온 진짜.
하나 사달래요.
저 코, 고프로 생일 선물로 고프로.
내 생일 선물 뭐 사줄 건데?
형 말해야지 형이. 그거는.
우진이 생일 곧이야.
어, 나 팔월인데.
잠깐만. 저 <laughs> 아, 일단 얘기해봐요.
바로 껐어. 아이, 뭘 바래.
형.
그럼 맛있는 밥이나 한 끼 사주면 되지.
어, 아니 진짜. 나는 나는 고프로.
어?
형 고프로 내가 형 막.
나 오마카세 먹고 싶었는데.
어, 어, 그럼 가자 오마카세.
오마카세.
인당 한 백만 원씩 하는 데 있거든.
어, 아니야 내가 아는 오마카세 집이 따로 있어가지고.
아니, 내가 가는데 내가 가는 데로 가야지.
<laughs> 내가 아는 오마카세 집이 있어가지고.
오늘 이거 돼지갈비 현지가 쏜대요.
오.
아, 국장님이 사주는 돼지갈비 잘 먹겠습니다.
아까 차에서 이야기했는데.
국장님 형 빨리 감사 인사해요.
아니, 아까, 아까 현진이가 산다.
감사 인사해요.
아니, 현진이가 계산한다 했어.
감사 인사해요 빨리.
진짜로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요즘에 제일 재밌었던 컨텐츠가 뭐야?
최근에
마피아?
마피아는 진짜 넘사고
마피아 재밌었어.
진짜 재밌었어.
다 재밌었는데 나는?
하고 싶은 거 없어?
하고 싶은 거?
저번에 형들 들었을 때 뭐 논리 게임 막 그런 거 했다며.
근데 현진이 잘할 것 같아.
그거 내가 볼 때 지원해 잘해.
그거 논리로 하면은 우리 쌈 날 것 같아. 밑에서 <laughs> 밑에는 저 일본 가서는 뭐예요?
훈련.
저도 히라가나 정도는 알아요.
오, 읽을 줄 알아요?
아니.
아니. 그 요즘 갤럭시 이십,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통역이 다 되고 말로.
맞아 맞아.
그거 이번에 제트플립 그거 파라올림픽 나가는 사람들한테 다 준다는데. 저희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그 삼성.
우진이 너무 더울 것 같은데?
가만히 있으면 안 돼. 누구 때문에 이렇게 붙지? 조금 덥네.
형 때문에. 형 이쁘게 나오라고. 여기 형 빼고 다 어딘지 알 것 같아.
자전거 타고 싶지 않아요?
저요?
우진이가 옛날에 뭔가 타봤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.
그러니까.
타봤죠.
어, 여기 잘 돼 있다. 우와, 이쁘다.
이 컨텐츠의 결을 잘 모르겠거든. <laughs> 내가 찍으면서.
어, 진짜 이쁘다.
어, 여기 좀 시원하다.
오, 형 켜봐. 잘 이쁘다.
여기 좀 시원하다.
잘 이쁜데?
이거 원래
이거 알아?
그래서 셔츠 입으라 한 거구나, 너 나한테.
<laughs> 자,
와, 또 욕먹겠네.
다른 <laughs> 그 우진이 어머니도 그렇게 얘기하셨대요.
닮았다고?
아니야, 우리 엄마 안 닮았다 했어.
닮았다고.
어. 하나, 둘, 셋. 하나, 내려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우리도 있네.
선제 투 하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 선재투, 선재투. 여기 있는데 선재?
그니까 어디 가냐?
저기요.
아, 음.
음.
<laughs> 이 장면은 등교하는 장면이에요. 선재와 소리가.
나 이렇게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이게 맞아요?
맞아요.
와, 형. 원래
근데 소리가 키가 많이 컸네요.
좀 많이 먹어가지고.
그러니까 밥을 얼마나 먹은 거야?
여기가 거긴가? 그 버스 못 내려가지고.
맞아, 맞아. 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. 그리고 그거 있잖아. 이렇게. 아, 그거 할 거야?
그만할래.
<laughs> 연습 중.
키 낮춰야지.
이렇게 찍어?
이게 찐.
그래?
응. 이게 찐. 응.
이거.
응.
그리고 마지막으로 딱 노래방 가서 우진 형이 소나기 부르고 끝내면 되겠다.
소나기 부르고 끝내는 코너 가서 소나기 부르면서 비지엠으로 쓰는 거.
요새 결혼 진짜 많이 하는 거야.
아, 어이?
호건이 형 결혼식장 진짜 예뻐. 이런 데 근데 여기가 팔백만 원이래.
신라 호텔인데? 그렇게 싸?
두 팀이고 이 부까지 막 이렇게 했는데.
모르겠어? 근데 벌써 결혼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엄청 그거 많이 하는구나.
그러니까 지금 나 아직 아직 아니야.
짝이 있어야지.
응.
결혼 혼자 하나. 혼자 결혼식장 뭐 혼자 들어갈 수 있나?
그 현승이랑 뭔가 같이 하면 재밌겠다.
아, 나랑 스타일, 스타일이 진짜 안 맞아.
그러면은 헷갈리겠다. 이제 신랑 입장 이랬는데 현승의 처음에 나왔다가 막 이제 어우 이러고 나오고 이제 현진이
네.
근데 다, 다르잖아 이제 형.
딱 입장.
형은 많이 봤잖아. 다르게 생겼잖아.
맞아, 이거 좀 얼굴 달라요.
여기 가정집이잖아. 선대집, 소리집. 대박이다.
진짜 어떻게 들어가 보시면 생겼잖아.
어, 잘 나온다 형, 잘 나온다.
근데 내가 훨씬 잘 찍었어, 현진이보다. <laughs>
아니야.
투표 올려요 스토리.
봐봐. 이거 맞잖아. 저기 이거 맞잖아.
저기
아, 나 저 투표 투표 봐야 돼. 몇 대 몇인지.
나 이제 투표할게. 커피 내기래요.
내가 잘 찍었다니까.
아니, 나야.
사람 보는 눈.
덥다.
커피 잘 마실게요.
하트?
하여튼.
하트 하나밖에 없으니까.
어, 이쁘다 저것도.
하나
어, 이거야?
골라줘요.
이거야? 어. 저거 위아래로 V한 거.
음.
이거?
응. 꼭 그 현진이의 소나기를 들어야 되겠다고.
누가? 아, 저 뭐 불러요? 우진 형이 잘 불러, 소나기. 우진 형 노래인데? 나 옆에서 기타 쳐줄게.
현진이 노래 듣고 가자.
아니야, 그럼 다 해야 돼.
일단 목부터 풀어.
아, 아, 아.
왜요?
아, 이게 불이 없어갖고.
한국 문제 하고 있어.
우리 다 들어야 돼?
저 화장실만요.
아니야, 아니야. 가요, 형.
어, 어, 도망가는 거 아니지?
아,
형, 어디가? 진짜 화장실 가는 거 맞아? 아. 나 이제 가려 합니다. 아픔을 남겨두고서 당신과의 못다한 말들 구름에 띄워놓고 가겠소. 오, 높은데.
일 절만 불러야지.
다음.
다시 태어난다면, 다시 사랑한다면
오, 안돼, 안돼.
그때는 우리 이러지 말아요. 조금 덜 만나고 조금 덜 기대하며 많은 약속 않기로 해요. 다시 이별이 와도 서로 큰 아픔 없이 돌아설 수 있을 만큼.
왜, 왜, 왜?
왜 그대만 그려왔던 나를 오늘도 내 맘에 스며들죠. 그대는 선물입니다. 하늘이 내려준 홀로 세상 속에 그대 지켜줄게요.
좋다, 선재.
어느 날 문득 소나기처럼 내리지만 오늘도 불러봅니다. 내게 소중한 사랑.
어려워. 어, 선재, 선재씨, 류선재씨.
너는 아름다운 기억, 누군가의 서툰 첫사랑 잊지 마. 너는 그렇게 찬란히 빛나. 때로 숨고 싶어지면 우릴 감싸주는 저 밤하늘처럼 언제나 함께 할 거야. You're like a shooting star. 보여줄게 지금 이 순간 조금 희미했던 우리 기억의 강을 건너 선명해진 밤을 지나 너에게 닿을 때 눈을 떠. You're my only one star. Yeah.